마음은 말로 표현할 만큼 전할 수 있다. 정답은 다른 곳에 숨어 있는 게 아니다. 상대가 정답으로 인정할 수밖에 없는 무언가를 내놓으면 그게 바로 답이다. 사는 게 점점 힘들어지고 있다. 모든 산업이 마찬가지다. 지금까지 살면서 경기가 좋습니다. 혹은 장사가 정말 잘 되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업자는 거의 본 적이 없다. 자영업은 더욱 힘들다. 그런데 최근 나는 흥미로운 식당 하나를 알게 되었다. 일단 이 식당은 경쟁이 치열한 동네에서 그것도 오 년 넘게 주민과 동네를 찾아오는 손님에게 맛집으로 유명하다. 하지만 참 특이하게도 아무리 먹어봐도 정말 맛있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는다. 메뉴도 특별하지 않다. 김밥과 떡볶이, 볶음밥 등을 파는 분식점이고 가격도 저렴하지 않고 반찬이 엄청나게 잘 나오는 것도 아니다. 대체 이 식당의 경쟁력은 어디에 있는 걸까? 세 번째 방문에서 나는 그 경쟁력을 찾았다. 식당 입구 우측에 반찬을 셀프로 가져가는 공간 앞에 이런 문구가 적혀 있었다. 드실 수 있을 만큼만 가져가 주세요. 여기까지는 다른 식당과 비슷한 글이다. 하지만 그 다음 문장이 내 잠든 정신을 깨웠다. 남기신 반찬은 가져가 주세요. 남기면 벌금을 내야 한다는 식의 공격적인 문장은 자주 봤지만 가져가라는 말은 내게 정말 새롭게 다가왔다. 벌금이라는 단어는 손님과 대립하는 상황을 만들지만 가져가세요 라는 문구는 이런 긍정적인 효과를 전달할 수 있다. 반찬을 재사용하지 않는다는 의지, 넉넉하게 식당을 운영하겠다는 마음, 가져가고 싶을 만큼 맛난 반찬을 만들겠다는 원칙. 그렇다고 일부러 반찬을 많이 가져와 남기고 포장해서 가져가는 사람을 본 적은 없다. 세상에 그럴 정도로 염치가 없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으니까. 식당 주인은 그 한 줄을 통해 벌금을 내야 한다 라는 문구로 가질 수 있는 모든 것을 가지면서도 위에 제시한 세 가지 의지와 마음 그리고 원칙까지도 자연스럽게 보여줬다.
그 믿음이 결국 주인과 손님을 하나로 묶었다. 그 마음을 본 손님들은 다른 손님들에게 그 식당을 소개했고 그 지역의 좋은 식당으로 자리 잡을 수 있었다. 이게 바로 언어를 멋지게 활용하는 사람만이 가진 힘이다. 김치와 소스의 비결을 몇 천만 원 내고 배우는 사람도 있다. 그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맛의 기본을 찾는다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언어를 통해서 끊임없이 마음을 전할 방법을 찾아내겠다는 의지다. 결국 모든 정성과 마음도 말과 글로 전하지 못하면 의미가 없기 때문이다. 글쓰기도 마찬가지다. 나는 더 좋은 문장을 완성하기 위해 노력하기보다는 같은 사물을 다르게 보는 방법을 찾기 위해 이십사 시간을 보낸다. 비슷한 문장으로 경쟁하면 끝나지 않는 싸움을 해야 하지만 다른 문장을 쓰면 경쟁하지 않아도 되니까. 필사할 문장. 돈으로 뭐든 해결할 수 있지만 단 하나, 마음은 그게 어렵다. 상대가 내 마음을 몰라주는 이유는 마음을 생생하게 전할 수 있는 가장 분명한 언어를 아직 찾지 못했기 때문이다. 마음은 저절로 전해지지 않는다. 상대에게 전할 마음이 뜨거운 만큼 말과 글로 전할 방법도 치열하게 찾자.